<laughs> 와, 짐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와, 멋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모로코 에사우이라에 와 있습니다. 모로코 서부에 위치한 대서양 연안에 있는 도시예요. 진짜 딱 관광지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오면 해산물을 꼭 먹어야 된대요. 마라케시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 있어요. Wow.
Speak English?
Yeah?
تعاون ديك سيميك. Give me a Okay.
아, 오케이. 팁 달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I have, wait.
شكرا.
Okay. Bye. 관광객도 많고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모로코 여행 왔던 친구 중에 가장 좋았던 지역을 말을 해달라고 했더니 에사우이라가 제일 좋았대요. 왜 좋다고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완전 local 식당 느낌이에요. 아, 여기다 fish burger. 도착했습니다. Hi. Can I get a crispy burger side?
Side?
Yeah.
What would you like for the side? Patatas bravas, onion rings, wedges, or coleslaw?
Yeah. Banana what? Sorry?
Potatoes fried.
주문 완료했습니다. 와, 평화롭다. 9일 만에 찾은 평화. 음식이 나왔습니다. 80 디르함 정도예요. 이렇게 세트로. 감자인데? 근데 감자에 그 기름진 그런 게 많이 없어요. 약간 쓰기도 하고. 24시간 만에 먹는 밥입니다. 건포도가 들어가 있어요. 타르타르 소스랑 뭔가 엄청 짠 게 들어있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Local 물가는 엄청 비싸진 않은데 관광객들 많이 오고 이런 곳은 우리나라랑 비슷해요. 너무 행복하다. 밥 먹고 일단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젤라또를 한 번도 못 먹었어요. 젤라또? 아, 오케이. Wait a minute, please. 초콜릿도 있고. 아, 원래 와플 먹으려 했는데. How much is it? 아, 10? 오케이. Good. 완전 싸다. Thank you. <laughs> 지나가다가 샀는데 맛있습니다. 1,500원. 가성비 진짜 괜찮다. 지중해에 이어서 대서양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스페인이랑 포르투갈 아래쪽이거든요. 안 가봤지만 스페인 항구 도시 느낌이 나요. <laughs> 내가 뭐라고 얘기하고 약간 유럽 느낌이 있어요. Hi. <laughs> 사람들이 엄청 다 여유가 넘쳐요. 다 엄청 웃어줍니다. 마라케시는 안 그랬거든요. 뭔가 굉장히 엄격했는데 여기는 좀 그런 느낌은 없어요. Hi.
How much this?
Is waiter.
Waiter?
Waiter.
Waiter.
Waiter. Ça c'est les oursins.
아, oyster?
Quoi?
What? 아, no.
Français? France.
I can speak French.
English. The oysters is 10 dirham.
Oyster is 10 gram?
Yeah, 10 dirham for one piece.
Uh-huh.
And this one?
Only 10 dirham, please.
One.
One.
Yeah. It's freshy.
Okay, only one.
It's for today.
It's fresh?
Yeah.
Okay. 일단 하나만 먹어볼게요. Thank you.
الله يكبر بك أخويا.
كاين الكروفيت وكاين
الله يحفظك.
야.
كبير.
Oh my God.
Oh, sorry.
كاين كروفيت.
일단 보이기에는 신선해 보이긴 하는데 도전. 레몬을 너무 많이 뿌려주셨어. 하나에 10디르함. 싼 건가? 레몬을 뿌려주는데 레몬 맛이 엄청 강해서 레몬 맛밖에 못 느꼈어요. 다음에 하나 더 또 사 먹어봐야겠다. 귤을 먹고 있어. 그래서 먹어볼게요. 근데 좀 짜요. 맛있어. 예쁘죠? 고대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풍경이에요. 에사우이라 이제 이틀 차고요. 오늘 운동을 좀 하려고요. 여기 헬스장이 있더라고요. Gym에 갈 겁니다. Gym.
Hi.
Hi.
Try almond, argan, honey.
What is it?
Almond, honey for cooking. Try.
아, really?
Try.
어. 아, 아몬드.
Yeah.
아몬드. 아, 이렇게 갈리네. 아, thank you. 약간 땅콩잼이네, 땅콩잼.
See, see, see. Yasin.
<laughs> Yes. <laughs>
Perfume for hair, for face, for body, for massage, for everything.
<laughs> Beautiful.
Beautiful? Oh, really?
Oh.
<laughs> Parfum, musk, yeah, different.
<laughs> Different.
Yeah.
<laughs> 여기래요. Thank you. Bye. Gym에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여자 남자 따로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지금은 여자 남자 같이 할 수 있고 30디르함이에요. 오호. 많은 사람들이 운동하고 있어. 가볍게 유산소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얼마 만에 운동하는 거야. 러닝을 마치고 찾았습니다. 저를 위한 무게. 2kg. 한국 헬스장이랑 똑같아요. 야, it doesn't get easier. You just. 어딜 가나 헬스장 풍경은 똑같습니다.
짐에서 다, 와, 애기들 진짜 많아요. 아, 애기들 엄청 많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학교가 있었네. What? What? 아이들이니까 다른 나라 헬스장에 와보고 싶었어요. 좋은 운동이었다. 일단 저는 뭘 좀 먹으러 갈게요. 여기는 이제 메디나 바깥쪽. 여기는 관광객들이 많이 없습니다. 진짜 현지인 local들이 많아요. 저는 다시 old town으로 돌아갈 거예요. 신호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 보시면은 다 그냥 이렇게 다닙니다. 그래서 사람들 다닐 때 가면 돼요. 1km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메디나 아닌 바깥쪽이 좀 싸긴 해요. Local 식당은 확실히 싸요. 훨씬 싸요. 우리가 아는 그 엄청 싼 물가예요. 가고 있나? 이렇게 400m에서 Korea, Korea.
China? Korea, sorry.
Yeah.
Sorry, Korea.
No, it's okay.
My shop is in here.
Your shop?
Yes. Ah, be careful.
Oh. Oh.
My shop is in here.
아.
You are YouTuber?
Yeah, I'm YouTuber.
Yes.
한번 구경해 볼게요. Hi.
Hello, how are you, Korean people? Welcome in Essaouira.
<laughs>
Spices, chicken, and this for fish, and this melange for couscous.
Spices, chicken, fish, couscous. Change my money and then I will back.
You're welcome. Remember me, I am here in Medina. If somebody come in, you're welcome.
Okay, thank you. Bye bye.
Bye.
<laughs> 판매하시는 건 거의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Thank you. 그냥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 나 왜 주신 거지? 깔끔해 보여요. 귀여운데? 오늘은 제 생일이거든요. <laughs> 외국에서 혼자 보내는 생일. 그래서 좀 맛있는 걸 먹어보려고요. 그래도 또 타진일 것 같긴 한데, Squid 타진 먹어볼까? 네, thank you. Squid 타진이 나왔습니다. 이건 쿠스쿠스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이게 뭐지? 올리브 그거 같은데. 아이고.
올리브를 다져 넣은 것 같아요. 오징어. 이게 확실히 향신료 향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은근 향신료에 예민하지 않은 편이라 가지고 그냥 별 생각 없이 먹었는데 커리는 아닌데 그런 종류의 향신료예요. 약간 인도에 커리가 있다면 저는 이 타진 향신료가 있는 느낌. 커민, 고수, 계피, 사프란 등 다양한 향신료가 사용된대요. 타진이 시간이 오래 걸린대요. 조리를 하는데 천천히 조리함으로써 재료의 맛이 충분히 우러나고 향신료의 깊은 풍미가 살아난다고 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식사를 마쳤습니다. 100 디르함이 나왔어요. 이런 레스토랑은 관광지다 보니까 좀 비싼 편입니다.
Korea.
Korea.
Welcome.
Thank you. 오, Korea인지 알아봐 주셨어. 5디르함? 이거 어제 10디르함에. 괜찮은 거. 좀 큰 걸 사고 싶단 말이죠. 이게 머리 닦는 게 5유로면 닦는데요. 그래서 머리를 한번 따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또 구독자 한 분 더 늘 것 같아요. <laughs>
You have time to have a tea with us?
Tea?
Tea, tea, tea.
아, now I have to go.
You come back.
Okay, I will come back later.
You come back later, okay?
Okay, bye.
Yalla, have a good day.
Bye bye.
Bye.
Have a good day. 여기 예쁘죠? 이런 골목골목이 되게 예쁜 골목이 많더라고요. 감각적인 골목. 이런 대서양입니다. 대서양. 이제 여기서 좀 기다리면 sunset일 것 같거든요. Sunset을 <laughs> 어제랑 똑같은 일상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에 sunset 보러 왔어요. 우와. 오, 여기 예쁘다. 여기서 sunset을 볼게요. 옛날 전쟁을 했던 곳 같은데? 약간 성벽 같아요. 어머, 여기 사람이 앉아있네. 우와. 여기 앉아서 sunset을 볼게요. 이제 sunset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와, 여기 진짜 멋있어요. 예. 해가 지고 있어요. 이렇게 앉아있어요. 서양의 sunset입니다. 여기가 sunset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섬으로 간다. Sunset. 안녕, 내 생일 sunset. 안녕, 내 생일. 이렇게 내려오라고 하시네요. 내려가겠습니다. 지나가다가 본 곳인데 저녁 먹으려고요. 제 생일. Fish tagine one and orange juice.
So that's it?
Yeah, that's it. Thank you. 음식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분위기는 좋지만 음식이 엄청 오래 걸려요. 타진이란 요리 자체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레몬이랑 궁합이 좋아요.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주스는 별로였고 생선 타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전 이제 숙소에 들어가서 쉬려고요. 내일 만나요. 산딸기. 그닥 맛이 있진 않아요. 달지 않습니다. 뭐 해볼까 하다가 그냥 이런 머리 한번 해보려고요. 와, 햇빛 진짜 세다. 아.
Comment tu vas?
Hi.
Hi, ça va bien?
<laughs> Yeah.
Ok.
<laughs> 여러분 재밌으신가요? 제 얼굴을. <laughs> 머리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해.
Finish.
<clears throat> Finish? 머리에 뭐가 젤 같은 게 묻었네. 아, 이렇게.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사람들이 이러고 다니니까 다 쳐다봐요. 네. Hi. I'm good.
You wanna go horse rider?
No, I just watch.
For camel.
아, 1시간에 200 디르함. 발리에서도 했었단 말이죠. 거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1시간이니까. 거긴 15분인가에 10,000원이었거든요. 여기가 더 싼가? 그렇게 생각하면. Hi, 지미래요, 지미. 저는 이분 성함이 지미인 줄 알았는데.
Jimmy Ibrahim.
이브라임. 오케이. Bye.
See you later.
Okay, see you later, baby. 오늘이 모로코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아쉬워요. 에사우이라는 굉장히 편한 항구 도시였다. 관광 도시였다. 그렇습니다. 우와. 우와. 강아지도 있어. 우와. 개 horse riding. 근데 옆에 강아지가 엄청 많네.
오늘 이 <laughs> 특이한 머리로 한번 다녀봤는데 아직도 제 모습이 적응이 안 돼요. 오늘이 모로코에서의 마지막 밤이에요. 다사다난하고 굉장히 새로운 세계였다, 나에게는. 앞으로 더 많은 곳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머. <laughs> 안녕. <laughs> 간다. 잘가. 이 영상을 마무리로 아마 모로코 영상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사를 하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와, 예쁘다.